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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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늘도 역시 입이 심심해. 한잔 생각에 침이 고이네. 언제나 필름이 끊기지만 어쨌든 집은 찾아가니까 Let's go.
던져서 하면은 술 마실 시간이 길잖아.
처음에는 천천히 한 잔씩 건배 술잔이 깨질 듯이 밑빠진 독에 물 채우듯이 계속해 퍼부어 아침까지. 약해 빠진 겁쟁이들 모두 다 덤벼. 상대방이 누구든지 다 상관없어. 남자라면 원샷 남기면 쪽팔려. 견뎌낼 수 있다면 한 잔 더, 한 잔 더. 이게 바로 윤석열이 지금 생각하는 그런 세상인 것 같아. 뭘 망설이는데, yeah. 어차피 망가지는 건 다 똑같아. 야, 난 자신 있는 게임에만 레이스 걸어. 내 앞에 있는 걸들에게 목숨을 걸어. 비틀비틀 대는 게임 이 게임 세트. 어떡하니 이제 시작인데 한 잔 더. 뭘 망설이는데, yeah. 어차피 망가지는 건 다 똑같아. 야, 건배! 나라가 뭔 상관이야. 처음에는 천천히 한 잔씩 건배 술잔 깨질 듯이 밑빠진 독에 물 채우듯이 계속해 퍼부어 아침까지. 여러분, 미사일 쏘던 말던 난 술을 마시러 갑니다. 나는 뚱땡이 윤석열. 요즘엔 맨정신에 놀지도 못해. 그래서 난 술에 또 취해서 잠이 깼어. 나중에 골치 아프게 에라이 또라이 같은 윤석열. 아직 술이 덜 깼어. 이런 말머리냐. 쉬지도 못하고 바쁘게 살아가 월화수목금토 하루만 있다고 마시긴 했지만 끝내 난 너무 야야야야 미사일 쏘던 말던 술 한잔 하러 가자.
야야야, 노래 불러야 할 거 아니야.
좋아, 빠르게 가.
원,
2, 1, 2, 3. 한 잔 더. 뭘 망설이는데, yeah. 어차피 망가지는 건 다 똑같아. 야, 야, 한잔해, 한잔해. 어차피 망가지는 건 다 똑같아. 야, 다같이 처음에는 천천히 한 잔씩 건배 술잔 깼듯이 나라가 망해도 뭔 상관이야. 족박가. 어차피 망가지는 건 다 똑같아.
어차피 망가지는 건 다 똑같아. 예! 처음에는 천천히 한 잔씩 건배 술잔이 깨졌듯이 밑 빠진 독에 물 채우듯이 계속해 퍼부어 아직까지. 여러분, 줄리랑 마시기 싫어서 버지니아 가서 한 잔 마십니다. 건배 술잔을 한 잔씩. 미사일 쏘든 말든 난 상관없고 한 잔 더. 야, 야, 피곤하다. 내일 출근 늦게 하자.
형, 밥형, 일어나, 가자. 일어나봐, 정신 차려봐봐.
응.
정신 차려봐봐, 가자고. 지금 몇 시인데.
너 먼저 가.
나 내일 출근하다. 일어나, 짜증나.
아, 뭐 가.
빨리 일어나라니까.
마지막으로 부인 김건희 씨의 의견도 들어보죠.
집사람은 술 마시고 흥청거리는 것을 싫어한다고 해명했습니다. 집사람은 술 마시고 흥청거리는 것을 싫어한다고.